달러 패권을 유지해야 된다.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이거를 해결하려는 양상인 거죠.
가장 중요한 거는 국채를 누가 사줄 것이냐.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매입한 미 국채가 한국보다 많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런 성장세가 있다면 그만큼 실세계에서 쓰이고 있다는 건데 어떤 쪽이 가장 큰지 궁금해요. 아무래도 좀 화폐다 보면 뭐 송금, 결제 쪽일 수밖에 없을 듯한데 실제로 어느 정도 쓰이고 있나요?
비자에서 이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이제 리서치를 하더라고요. 거기에서 이제 발표한 자료를 봤는데 스테이블 코인이 진짜로 거의 비자에 맞먹는 수준의 transaction이 일어나더라 라는 것이 이제 최근에 이제 발표 자료고요. 이 성장세가 그래 진짜 어마무시하고, 그리고 이게 왜 그렇게 쓰이느냐라고 하면 그 실질적으로 가장 저렴하고 수수료가 굉장히 적고, 그다음에 결제도 빠르고 정산도 빠르고, 그다음에 글로벌하게 쓸 수 있다는 점. 요게 이제 가장 핵심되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런 장점들을 좀 말씀해 주셨는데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딱 지금 신용카드 쓸 때랑 스테이블 코인 쓸 때 뒷단이 어떻게 다른 건가요?
그러니까 신용카드 같은 거 쓰면 2, 3% 수수료 떼고 정산까지 며칠 걸리고 뭐 이렇게 주지 않습니까? 퍼센트가 아니라 그냥 뭐 0.1달러도 안 들어버리고 몇 초 내로 바로 정산까지 이어지더라. 뭐 이런 것이 이제 가장 큰 것 같고, 사실 이런 식으로 효용이 좋다 보니까 전통 금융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가 이제 들어볼 만한 그런 기업 중에 스트라이프라고 하는 결제, 우리 가끔 뭐 해외 여행 갈 때 경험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스테이블 결제 관련돼서 인프라인 브릿지라고 하는 데를 인수합니다. 여기서 어떤 일을 해주느냐라고 하면 기존에 이제 스트라이프가 본인들의 payment 인프라나 아니면 카드사를 통해서 아마존의 제품을 산다라고 하는 그러한 프로세스를 서포트하고 이용할 수 있었다면, 브릿지라고 하는 인프라를 통해서 솔라나 체인의 USDC를 통해서 아마존에서 물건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앞으로 우리가 겪게 될 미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모든 것이 그렇듯 이 장점만 있지는 않잖아요. 어떤 한계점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이런 시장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했다라고 발행량 같은 걸 보셨지 않습니까? 근데 그 발행량 같은 걸 보는 데 있어서 항상 사건 사고가 많았던 것 같더라고요. 2022년에 이제 테라, 아니면 2023년에 그런 실리콘밸리 파산 같은 경우를 겪으면서 사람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이 안전한가?
네.
그다음 갑자기 불안해지기 시작하면 모두가 패닉하고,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1달러에 잘 유지가 되어야 되는데 0.85달러라든지 뭐 이렇게 격차가 생기고 거기에 막 패닉해서 팔아버리고 그런 문제들이 이제 나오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이 가상자산의 이슈가 현실에도 영향을 미치더라 라고 하면서 규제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네.
그리고 그런 규제들을 통해서 문제들을 보완하고 개선하고 하는 것이 스테이블 코인의 지금 명과 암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전히 좀 스테이블 코인 하면은 루나테라 사태가 생각나면서 좀 무섭기는 해요. 이런 것들에 대한 허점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더 철저한 제도적 뒷받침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
지금 아마도 제일 많이 관심을 가지실 게 뭐 스테이블이나 지니어스 액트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법안에 따르면 테라루나의 그런 사건을 번복하지 않기 위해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은 허가하지 않습니다. 핵심은 좀 더 강하게 규제를 할 것이냐 아니면 유연성을 줄 것이냐, 이 정도 차이가 있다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내가 어떤 국채나 이런 수익률을 홀더들에게 공유해 줄게 라고 하는 이런 수익 공유에 대한 스테이블 코인들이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랬을 때 이것을 증권이라 볼 것이냐 아니냐에 대해서 논란이 되기 때문에 어떤 법안이 통과되느냐에 따라서 그런 상품이 합법적이냐 불법이냐 또 경계에 좀 놓이게 될 것 같습니다.
두 법안이 합쳐질 가능성은 없을까요?
아무래도 뭐 상원 하원에서 이제 각각 진행하고 있고 논의를 하다 보면 절충안을 찾지 않을까, 좋은 정반합을 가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해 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제2의 루나테라 사태는 안 나올까요?
먼저 그런 일이 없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확답하기는 어렵죠. 네.
네, 어떤 일이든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최근 이제 논의가 되고 있는 가장 뜨거운 법안, 스테이블이나 아니면 GENIUS Act, 이 법안에 대해서 한정한다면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그러니까 UST 같은 그런 스테이블 코인은 법적으로 불가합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테더의 USDT 같은 것들이 가능하지 UST 같은 것들은 불가하거든요.
그러면 UST랑 USDT는 어떤 점들이 다른 걸까요?
UST라고 하는 것은 뭐 발행사가 50달러가 있으면 50달러를 어떻게 운용하고 있는지 확실히 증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헌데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은 테라 루나를 이제 빗대어 얘기해 보면 UST를 발행하기 위해서는 루나를 소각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게 이제 담보를 하면서 이 1달러의 pegging을 맞추고 하는 것인데, 문제는 어디서 발행했냐면 UST라고 하는 것이 20% 이상의 그 고이익을 주는데 이게 규모가 커지니까 사람들이 앞으로도 계속 이 이자를 줄 수 있을까? 의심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갑자기 아, 나 UST 못 믿겠어. UST를 이제 소각을 하고 루나라는 것을 발행을 하는데 루나를 발행했다라는 것은 매도하기 위해서 발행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루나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러면서 사람들은 UST라는 것을 쓰지 않고 소각하고 루나라는 것은 더 늘어나고 그건 더 매도하면서 가격은 떨어지고 이러면서 계속 악순환이 나다 보니까 그냥 이럴 바엔 UST를 그냥 먼저 팔아버리자. 1달러 pegging이 안 되고 저희가 알고 있는 그러한 사건들이 발생하게 된 거죠. 루나라고 하는 가격도 굉장히 변동성이 심했고 비트코인이나 이런 다양한 가상자산으로 담보를 했지만 crypto의 그런 자산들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그들 역시도 비트코인을 하락시키고 뭐 이런 여러 문제를 발생 야기시켰지 않습니까? 이런 스테이블 코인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상치 못하는 항상 변수가 생길 수 있고 리스크는 온전히 투자자가 떠안아야 하기 때문에 허용을 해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법안이 통과된 이후에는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어떤 것들이 달라질지도 궁금합니다.
지금 이제 유럽에서 이런 법안이 통과됐고 그 결과나 영향들이 좀 나오는 것들을 저희가 선례로서 살펴볼 수 있을 텐데요. 합법적인 라이센스를 받지 못하면 미국에선 테더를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유럽에 지금 보시면 유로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규제 안에서 발행하는 사업자들의 스테이블 코인만 쓰입니다. 코인베이스가 바이낸스를 제치고 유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는 오히려 시장 점유율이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미국에서도 이 법안이 통과가 됐을 때 유럽처럼 합법적으로 규제받는 발행사들의 스테이블 코인 사용량이 늘어난다면 지금 보시는 자료처럼 유럽처럼 미국 내에서 당연히 코인베이스의 점유율은 확실히 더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 한국에 대한 입장이 궁금하거든요. 사실 한국은 보니까 이 CBDC에 더 강하게 좀 드라이브를 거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은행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좀 염려하는 것이 큽니다. 언론 기사나 이런 데 보면 굉장히 부정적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논조들이 나오는 것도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인즉슨 통화정책이나 금융안정에 대해서 영향을 끼칠 것이다 라고 얘기해서 별도 규제 체제가 필요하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강한 의견을 피력하시는 거지 디지털화된 화폐에 대해서 부정적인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조금 차이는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CBDC라고 하는 것이 빅브라더에서 뭔가 통제하고 그런 규제 안에서 뭔가 통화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발행돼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보다는 요새 트렌드가 점점 더 현금을 안 쓰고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관심은 갖고 있는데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은 특히나 더더욱 우리 국내의 통화 정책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의견을 피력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한국은 조금 신중한 입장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좀 아무래도 한국은 CBDC에 조금 더 강하게 드라이브를 거는 모양새인 거죠.
네, 맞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CBDC에 대해서는 다 검토하고 뭐 고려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논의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2025년 4월 기준으로는 115개국이 지금 CBDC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 80% 정도는 검토하는 연구 단계에 있지만 그래도 적극적으로 24개 국가 정도는 이제 진짜 실질적으로 시행해보는 테스트 파일럿 단계 정도를 거치고 있는 것으로, 가깝게는 중국이나 이런 곳들은 이미 이제 도입을 하고 있고요. 한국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제 예금 토큰이라는 명목으로 이러한 단계를 좀 진행하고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이 각각의 코인이 어떻게 좀 다른지 결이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것 같거든요. 네, 차이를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크게 스테이블 코인, 예금 토큰, CBDC, 디지털화된 토큰의 종류로서는 세 가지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익숙하게 접한 건 스테이블 코인, 민간에서 이제 자율적으로 발행하고 뭐 쓰일 수 있는 것들이지만, 그 CBDC는 이제 그 가장 반대, 중앙정부에서 직접 발행하고 통제하는 것으로 딱 대척점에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것이 이제 은행이라고 하더라도 어쨌거나 규제 안에 있고 중앙정부의 그런 어느 정도 영향력 하에 있기 때문에 예금 토큰이라고 하는 것은 딱 그 중간에 성격을 띈다.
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국에서도 분명 검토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을 것 같은데 이 한국의 전문가들은 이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두 분의 전문가 의견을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로 장보성 연구위원님 같은 경우에는 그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달러 기반이 아니라 우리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좀 검토해야 된다 라는 이제 의견을 좀 피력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신보성 선임연구위원님은 정말로 미 달러 스테이블 코인 정책에 대해서 비판적이시고 거의 한국은행과 궤를 같이 한다 라고 좀 봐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국은 좀 더 신중하게 미국을 따라갈 필요가 없다 라고 굉장히 강하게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의 의견을 좀 쉽게 한번 설명드려보려고 장표를 하나 더 준비를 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라는 것은 통화량을 찍어낸다라고 하는 것이고, 한국은행이 갖고 있었던 그런 영향력이 민간에게 이제 위임되고 통제가 안 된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우리가 아까 그 스테이블코인 발행사가 돈을 버는 과정을 설명드린 것처럼 일반 투자자나 예금자가 돈을 예치해야지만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국채를 먼저 사면 스테이블 코인을 더 발행할 수 있다. 어느 순간 임계점이 지나면 이렇게 발행해버린다라는 거죠. 스테이블코인 이 발행을 민간에게 넘긴 것은 굉장히 좀 위험한 거다 라는 것이 이 연구위원님의 지적이라서 우리는 미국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더 신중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파급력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더 커다란 이제 금융 인프라로서 성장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가상자산을 살 때 비트코인으로 이제 다른 알트코인을 매수한다든가 그러한 시기가 있었는데 변동성이 너무 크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선호하게 됐고, 뭐 NFT만 하더라도 뭐 이더리움 몇 개야라고 하기보다 그냥 USDT로 기준했을 때 얼마야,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생각하기도 하는 것처럼 결제 payment의 수단으로서 더욱 부각되고 그거에 맞춰서 더 다양한 결제 인프라들의 회사들과 산업이 확장되는 핀테크가 아니라 techfin의 혁명으로 뭔가 이쪽 산업이 커질 것 같고요. 오늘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법정화폐에 기반한 USDT나 USDC 같은 스테이블 코인 말고 이자를 준다든지 좀 더 다양한 스테이블 코인이 앞으로 더 많이 나오면서 테더의 점유율을 어떻게 뺏어올까, 이것이 이 업계의 화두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히 화폐를 넘어서 이 금융자산 생태계까지 만들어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요즘 더 RWA 등 실물 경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RWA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성장에 영향을 많이 받고 있나요?
아무래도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이 늘어나면 미 국채를 필두로 최근에는 블랙록의 비들이라고 하는 펀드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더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인정한 그 이후에 다양한 현실 세계의 상품들이 on-chain에 올라오고 그러한 프로젝트들이 어떤 것에 있을까, 그런 것들을 주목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센스 있게 빗썸에서는 이미 다루고 있겠죠. 자, 빗썸 RWA 보따리 한번 풀어주시죠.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은 아니고요. 그냥 최근에 거래 지원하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그냥 그냥 언급하는 것인데요. 최근에 이제 플롬이라고 하는 이제 RWA 관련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부동산, 미술품 등 다양한 자산을 이제 올려주는 레이어 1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또 언급한 적이 있었던 에테나라고 하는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 그리고 또 최근에 뭐 비트코인, 비트파이, 비트코인의 담보에서 그것을 활용하는 아발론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도 있고, 뭐 사실 여기 설명드린 것 외에도 더 많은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RWA 테마의 프로젝트들은 앞으로도 눈여겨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발빠르게 빗썸도 스테이블 코인과 RWA를 잘 캐치해서 거래 지원해주고 있네요. 역시 빗썸.
아우, 감다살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스테이블 코인의 이모저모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한마디 해주시죠.
오늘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서 정책이나 규제, 그다음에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뤘는데요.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히 어떤 우리가 가상자산을 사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실물 경제의 payment부터 해서 더 큰 영향을 미칠 그러한 순간이 지금 와 있다라는 것이 좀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 굉장히 법안을 지금 통과시키는데 박차를 가하고 있는 만큼 국내에서도 다양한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닥사에서 발행한 이러한 자료집들의 또 스테이블 관련된 논의나 그런 이슈들에 대해서 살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또 국내 최근에 이제 대선이 또 다가옴에 따라 다양한 후보님들이 가상자산에 관심을 가져주시는데, 오늘 저희가 다룬 내용들이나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도 좀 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건설적인 기여를 하면서 좀 더 국내 가상자산 산업이 육성되고 발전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방송 중에 말하는 내용은 매수매도 추천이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준비한 자료니까요. 투자에 있어서는 신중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별의별 크립토 다음 주에도 시의적절한 이슈와 데이터에 기반한 양질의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